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로마서 십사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묵상합니다. 혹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주도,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했습니다. 선과 악의 열매를 먹고 죄와 사망이 된 인간들을 위해 예수님은 생명으로 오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다시 태어나는 기쁨을 맛보게 하셨고요. 영생을 또 선물로 주셔서 죽은 자와 산 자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 보내는 편지에서 우리의 위치가 옮겨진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를 위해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 죄의 종노릇 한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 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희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했습니다. 바울 당시에 시장에 파는 고기들이 우상에게 바쳐졌던 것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끄림칙해서 먹지 않을 수도 있고 먹을 지식이 있어서 먹을 수도 있지만 바울 자신은 먹을 지식이 있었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위해 먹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마음에 정한 헌금을 나누는 것이 감사해서 한다면 생명이지만 나의 의가 된다면 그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이 없다고 하지만 저는 돌아보니 사역을 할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만은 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갈 뿐입니다. 할렐루야.